집에서 오늘 쉐프렐라 분갈이 하는 과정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. 화분 포함 1m 20cm 가량의 중품 사이즈 쉐프렐라인데요. 2년 8개월 전에 처음 구입해서 남편 사무실에서 쭉 길러오던 아이예요. 작년 가을에 분갈이를 해주려고 했는데 때를 놓치고 겨울을 지났고요. 그 사이에 뿌리가 너무 꽉 차다 보니 이 아이가 스스로 잎을 다 떨궈냈습니다. 원래는 잎이 풍성한 줄기 3개가 함께 식재된 그런 형태였는데 말이죠. 그 와중에도 키 큰 두 줄기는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는데요. 쉐프렐라는 꽃을 보기가 쉽지는 않은 수종이에요. 희고 작은 꽃송이가 화려하지 않게 소박하게 피는데 만개하면 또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. 세 줄기 중에서 가장 키 작은 이 줄기에는 노랗게 색이 변한 잎이 그대로 달려있는데 분갈이 전에 제거를 해야 하고요. 흙 표면에서도 뿌리가 보일 정도로 뿌리가 꽉 찼는데 이런 경우에 분갈이가 참 쉽지 않지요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중품 사이즈 뿌리가 꽉 찬 화분 분갈이 쉽게 하는 비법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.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요. 목대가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하얀 빛으로 변해요. 그래서 굉장히 예쁩니다. 자, 홍콩야자라고도 하지요. 쉐프렐라. 제가 7만원에 구입했었어요. 가성비가 참 좋은 식물이기도 합니다. 노랗게 색이 변한 이 잎들 먼저 다 따낼 거예요. 여기 하나, 그리고 여기 하나, 그리고 왼쪽에 키 큰 아이도 하나, 이렇게 총 3개의 색이 변한 잎을 먼저 제거했습니다. 자, 기존 화분보다 1.5배 이상 큰 사이즈의 이 화분으로 옮겨 심을 거예요. 시멘트 화분이고 바닥에 물구멍이 좀 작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통풍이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싶어서 난석을 아래 3분의 1가량 깔아줘야 할 것 같아요. 먼저 거름망 잘라서 넣고요. 저는 식재할 때 대부분 상토 100%를 사용하고 있어요. 너무 크지 않은 화분에 식재를 하고요. 좀 작은 듯한 화분에 식재를 하고 100% 상토에 심는 편이에요. 그런데 오늘은 화분 크기가 갑자기 1.5배 이상 커지니까요. 과습 우려가 있잖아요. 그래서 기존 화분에 깔려있던 돌멩이 또 난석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 난석도 바닥돌로 그대로 이용을 했습니다. 중품 사이즈 화분을 쉽게 분갈이하는 첫 번째 비법입니다. 바로 빵칼을 이용하는 것이죠. 얇고 유연한 소재의 플라스틱 칼이라서 화분 내부에 딱 달라붙은 식물의 뿌리를 다치지 않고 분리해내는데 이만한 게 없더라고요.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차근차근 화분을 한 두 바퀴 정도 이렇게 화분 내부 가까이에 착 밀착시켜서 달라붙은 뿌리를 다 떨쳐내고요. 줄기를 잡고 이렇게 흔들어도 쉽게 빠지지는 않아요. 그래서 화분을 눕혀서 식물을 뽑아냅니다. 혼자 하는 작업일 때는 이렇게 눕혀서 하는 게 쉽더라고요. 줄기 아랫부분을 잘 잡고 이렇게 몇 번 흔들흔들 하면 중간 부분까지 이렇게 잘 빠져나오는데, 또 어딘가에서 뿌리가 화분 내부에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으면 안 나오거든요. 그때는 다시 빵칼을 이용해서 지렛대의 원리로 이렇게 밀어내면요, 비교적 어렵지 않게 쏙 하고 빠져나옵니다. 저 혼자 작업하는데도요, 정말 얼마 걸리지 않더라고요. 예상대로 뿌리가 꽉 찼지요. 다행인 건 과습이 오지는 않았다는 것. 남편이 2주에 한 번씩 물을 줬다고 하더라고요. 자, 바닥에 있던 난석들도 알뜰살뜰 다 모아서 새로운 화분 바닥에 깔았고요. 상토를 적당량 채우고 쉐프렐라를 화분에 식재한 다음에 마저 상토를 윗부분 채웠습니다. 이 쉐프렐라 같은 경우에 굉장히 생명력이 강한 식물이기는 해요. 키우기도 쉬워서 초보 식집사분들에게 추천합니다. 빛이 좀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, 물이 좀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잘 자라는데요. 과습에는 좀 약하기 때문에 과습만 주의하시면 됩니다. 잎의 광택이 좀 부족해지고 잎이 좀 시들시들할 때 물을 주시면 되는데요. 공기 정화 능력도 탁월하기 때문에 실내에서 키우실 새로운 화분 고민 중이시라면 이 쉐프렐라도 한번 고려해 보세요. 화분에 볼록 튀어나온 공간까지 상토가 잘 들어가도록 채운 다음에는요, 다지기 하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어요. 바로 이 새 줄기가 한쪽으로 기우뚱 하지는 않았는지 360도 이렇게 화분을 돌려가면서 보는 거죠. 그렇게 잘 자리를 잡았는지 확인하고 수정할 부분이 있다면 수정한 뒤에 이렇게 손으로 꾹꾹꾹꾹 눌러 다지기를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전체적으로 봤는데 그 마감석을 까는 게 좋겠더라고요. 그래서 난석으로 표면을 덮었습니다. 난석 같은 경우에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크기가 큰 화분일수록 마감돌로 쓰기에 적당한 것 같아요. 마사토를 올려도 되지만 마사토는 무게가 좀 나가잖아요. 그래서 난석으로 마무리를 했더니 이렇게 화분 색과 잘 어울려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쉐프렐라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저는 집에 노란색과 녹색이 섞인 무늬가 있는 이 작은 사이즈 쉐프렐라, 무늬 쉐프렐라도 키우고 있어요. 처음에 잎이 났을 때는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기도 합니다. 이 아이도 쑥쑥 잘 키워서 이번에 분갈이한 쉐프렐라처럼 중품 이상으로 좀 키워보고 싶네요.
자, 뿌리가 꽉 찬 중품 이상의 화분을 분갈이하는 비법 두 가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첫 번째, 얇고 유연한 플라스틱 빵칼로 화분에 딱 달라붙은 뿌리를 떨쳐낸다. 그리고 두 번째, 화분에서 식물을 꺼낼 때 세우지 않고 눕혀서 식물을 꺼낸다. 이 두 가지에 유의해서 분갈이 하시면 혼자서도 비교적 쉽게 분갈이 해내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리고요. 꽃이 만개했을 때 또 추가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